여기 밥을 무서워하는 사내가 있습니다. 식구들에게 밥 세 끼를 먹일 걱정을 하며 사는 사내입니다. 그런 그가 그 고민에서 벗어났을 때는 다시 꿈을 꿉니다. 돈 1억 원을 만들겠다고 말입니다. 그는 1억 원의 목표가 달성되자 다시 꿈을 꿉니다. 이번에는 10배인 10억을 꿈꿉니다. 물론 100억의 꿈은 생각지도 못하는 세월이었습니다. 그렇게 근린빌딩도 건축하고 빌라도 건축하며 세월을 죽입니다.
계약금 지급과 동시에네.
네, 지금 이거 서류는 계약금과 동시인데,
예.
그 다음에 이제 23억이라는 걸 이제 그걸 이제 사장님이 그걸 다시 좀 한번 서류를 한번 만들어 줘 봐요.
계약금.
계약금은 이제 이달 말일경 우리가 예상하는
일단 날짜는 명시해야 되는 거죠.
응?
대충 날짜는 예.
그렇죠. 그래도 지금 여기에서 한 달 정도만 지금부터 그렇게 잡아줘요.
그러니까 지금 처음에 계약 금액을 좀 많이 준다는 거 아니야.
아니, 원래 10%예요.
아, 20%니까 그러면
네, 10%인데 그거를 우리가 이제
4억이 오는 거잖아, 그러면은.
22억 몇천, 이제 사장님의 10%만 이제 2억, 23억이면 22억 3천.
2억 3천 가져가고 1억.
이를 우리가 해서 21억까지, 21억이 우리 마지노선이었었어요.
예, 예, 예. 한 2천만 원 평당 했구나.
그러니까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사장님네는 23억이 우리가 2억을 더 준다고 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름대로는.
예. 그래, 안 돼.
글쎄, 하여간
사업소득이 그 동네 수입이 제일 잘 나는데.
<laughs> 사업소득은 땅에 대해서 결정을 되는 거지.
음.
거기가 또 단가가 많이 나가는 동네는 아니야, 또 다른 데 비해서.
그 사례가 없어서 그래요. 면적이 얼마더라, 잠깐.
아니, 자신의 귀한 인생 시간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적어도 강남 사무실에 나타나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네, 근데 그 정도 하려면은 그러니까 물이 이 정도 차야 돼요. 근데 이 정도 안, 예, 이 정도 안 그러니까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빌라를 지을 때 이쪽 한 구멍에 요만큼만 구덩이 파놓으면 되는데, 그렇죠.
안 차서 못하는 일부러 모이게.
집수정. 그걸 했어야 되는데, 어쩌야 되는데, 안, 보통은.
강남 사무실에서 100억은 돈도 아닙니다. 입만 열면 그냥 튀어나오는 단어입니다. 그러니 사내가 놀라는 것은 당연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부자 또는 채무자들을 보니 상태가 자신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왜 사내와 그 사람들의 돈그릇 크기는 달랐을까요? 강남의 가을은 여전히 바쁘고 화려하고 냉정합니다. 하지만 사내는 그 모든 소음 속에서도 자신만의 속도로 걷습니다. 그리고 사무실 문을 엽니다. 돈의 그릇을 키웠던 사무실에는 여전히 일과 돈의 냄새가 가득합니다.
강남 사무실은 사내에게 돈 그릇의 크기를 10배 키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그게 크게 어렵다거나 하는 건 아닙니다. 그저 밥 먹고 놀다 보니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사내는 강남으로 향합니다. 오늘은 사내가 좋은 사람들과 밥을 먹기로 했습니다. 모두 귀한 시간을 내어 함께 했습니다. 자산 이야기, 영화 이야기, 그리고 인생 이야기는 늘 재미있습니다. 요즘 용감독은 요즘 뭐 작업해?
그러니까 저희는 항상 이제 10월 달부터 내년도 1, 2월 달에 이제 지원 사업하고 정부 제안서 같은 거 만드느라고 저희는 이제 10월 달부터 12월 중반쯤에 이제 그런 내년도 지원 사업 설명회가 있거든요.
음, 음, 음,
네, 그런 거 프로그램 기획하고 있습니다. 그 뭐야 KT에서 스튜디오 지니 스튜디오라고 해서 만들어 가지고.
음.
네, 감사합니다. 거기 이제 그런 요즘 이제 젊은 친구들이 숏폼 드라마를 많이 보니까
콘텐츠야. 콘텐츠야?
아니야, 식사 하나 시킬게요.
예.
많으세요?
대표님 저는 계속 섞어 먹겠습니다.
아, 술을 너무 세니까.
아, 뭐든 어때?
아니 저 사무실로 들어가야 돼가지고.
약을 팔아.
<laughs>
엄청난 제작자 만나고 왔다고.
아, 그럴까요?
젓가락 하나 달라게.
네. 리스크가 더 작게 해서 하면은 좀 그 훨씬 성공률도 있지 않나요? 더? 왜냐면 모두가 관람 가능한데 보는 사람이 더 많을 텐데.
아유, 괜찮아. 뭐 해보고 일단은 살아남고. 야, 모든 투자는 살아남아야 돼.
살아남고 돈 좀 벌면.
꿈이 아무리 좋아도 망하면 깡이야.
근데 원래 이제 그런 공포 영화 같은 경우는 약간 장르화돼 있어서.
그러니까 이런 건 어때요? 소품이 필요할 때 사는 거죠. 요트가 필요하면 요트 영화를 찍기 위해서 요트를 사야 돼요.
<laughs>
그냥 제가 볼 때 이분은요,
그리고 리무진이 필요하면 리무진을 또 영화 하나 찍어서 하고.
꽂히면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아,
그래서 안 꽂히면 안 가요.
어.
아,
꽂히면 이상한 길도 가고.
그러니까 20년 동안 보셨으니까 너무 잘 아시겠다.
예.
그래서 응?
<laughs>
약간 에? 그런 길을 항상
예.
그래서 내년에 재밌을 거예요. 왜냐면 이제 오디션 한 20명 정도 봐갖고 아예 그냥
여기 사무실 이제 버글버글 할 거야.
뽑아갖고 아예.
그래서 이제 좋은 영화가 중요한 게 아니고 시나리오가 꽂히면 하는데
음.
안 꽂히잖아. <laughs> 응.
아, 그래도 지구력은 있어.
응.
예를 들면 뭐 책이 안 팔려도 자기가 하겠다면 하고 영화가
아, 그건 해야지. 이게 결과는 내놔야지. 그리고 말아야지. 결과도 안 나오고 하다가 이건 아닌 것 같고 12개는 한번 해보자. 12개는 딱 하고.
좋아요.
그치.
보통 유튜브 할 때 이제 그런 얘기 하시는 안 되면 접어야지 뭐. 그거 어떡해.
어, 안 되면 마는 거지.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어.
하고 싶은 게 없는 게 문제죠.
그 맞아, 맞아. 그거요.
그러니까 저희들도 보면은 이제 어떻게든 빚을 내서라도 작업을 했다가 잘 되면은 괜찮은데 한번 무너지면 이제 그게 엄청 큰 트라우마가 되잖아요.
그럼, 어.
그러니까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다시 뭘.
약간 위치가 달라요. 여기서 하는 거는 그렇게 명운을 걸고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laughs>
룸사롱 간다는 정도? 아이고, 돈 너무 많이 썼으면 안 가면 되지, 뭐, 이 정도?
그러니까 이거를 만약에 인생 초반에 했으면 이렇게 살 수 없었겠죠.
아이, 촌놈이 절대 그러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되고 나서 내가 하고 싶은 걸로 돈을 벌어보겠다.
그럼 이 정도는,
약간 이제 이런 쪽에 가까운 거예요.
그치. 근데 못 벌었다 그러면, 아, 재능이 없나 보다? 그럼 뭐.
그러니까 약간 좀 위치가 다르죠. 어떻게 보면 배부른 소리죠.
<laughs>
예, 지금 말씀하신 측면에서 생각해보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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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저희도 만나면 이제 처음에 젊었을 때는 돈을 어디서 모아서 아니면 이렇게 끌어당겨서 한 번씩 만들어요. 한 뭐 작게는 1, 2억 정도를
아,
맞아.
만들었는데 이제 그게 잘 안 되면 좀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 그다음부터는 이제 뭐 무리하게 대출 끌어와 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게 이제 안 되면은 이제 빚을 갚아가면서 살아야 되니까.
그리고 안 됐다는 소문 나니까 투자도 더 안 들어와.
그렇지, 그런 면도 좀 있고.
있어요. 배드신도
아니요.
다를 수도 있어.
들어가는데.
아, 배두 씨는 모르겠는데 연극 보러 많이 다녔거든요, 옛날에.
근데 대표님도 배드신 해요. 어떻게 했어요. <laughs> 하겠지 뭐, 잘하겠지 뭐.
그게 맞겠지 뭐.
사실 저는 보면서 베드신은 스킵하고 봤어요.
어,
<laughs> 아, 아는 사람이 나오는데.
어.
아,
왜 아는 사람이 나오면 더
쉽지 않아.
우리 사무실에서 그거를 엄청 크게 틀어갖고 여직원들이 다, 나 진짜.
사업이잖아, 사업.
세상에.
아니 소리를 조절하는 걸 잘 못해갖고.
내 딸 둘인데 집에서 아빠 변태 취급 당할까봐.
<laughs>
아,
아, 이제 요즘 나온 게 확실히 달라요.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
아니, 나는 일반 배우를 써갖고는 내 역할을 못하는 거야. 그래서 했어. 그래서 했고, 근데 내가 또 의외로 아주 못하진 않아.
아니 뭐 연기는
아주 못하진 않아.
처음엔 감독이 딱 그랬어요. 좀 하다가 빠지셔야 된다고. 근데 이제 아무 소리 안 하시더라고. <laughs>
근데 기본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이제 빠져야 되겠고. 각본 쓰지 제작하지 너무 힘들어. 이제 이게 해보니까 또 영화는 이미지를 소비하는 거잖아. 어리고 예뻐야 돼. 그러니까 시즌2는 나이를 확 낮춰서 내 시나리오를 갖고 가되 2007년에 이야기를 하되 하는 거. 그러니까 뭐 전에도 모토로라 이제 중고 막 황학동 가서 구하고 폐차 소나타도 갖다 놓고 한두 개만 갖다 놓고 약간 복고풍으로 한번 힘 안 들고 찍어보려고.
음, 음. 그럼 다 구해야 되겠네, 소품들을.
가끔 힘들면 오래 못 하니까. 뭐 안면도 촬영하기 좋잖아. 도로 통제할 필요도 없어. <laughs> 남들은 도로 통제하고 찍는 줄 알아. 아무튼 로맨스 스캠 기대하셔.
제목이 로맨스 스캠으로 정해지신 거예요?
예, 로맨스 스캠. 지금 딱 맞아.
음.
아니, 새벽에 딱 일어났는데 이거 영화를 바꾸고 지금 개봉해야 되겠다 생각이 든 거야. 캄보디아 사태 때문에. 새벽 2시에.
음, 음.
그래갖고 바로 이메일 날렸지. 윤 PD한테. 야, 이거 빨리 로맨스 스캠으로 날려. 그래갖고 하니까 편집한다 했더니 하드디스크 뻥났대. 그래갖고 나도 없지. 그래 전화한 거야.
두 개 있으셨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두 개 다 가져가셨어요, 그분이?
다, 아니 하나에 가서 복사를 했어.
아, 음,
했는데 이제 그게 막 뻥났대. 그래갖고 이제 했는데 그러면 이제 완성본 갖고 어떻게 밀든가 해야 되는데 이제 다행히 시게이트 가서 복구가 됐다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그 로맨스 스캠 으로 사기 사례가 되게 많다 그러더라고요.
그거, 근데 우리 영화가 약간 그거야.
무고죄.
애들이 그런 범행을 해서 먹고 살아. 어. 그래서, 근데 그걸 이제 원래는 그래서 뭐 돼지 잡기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똑같은 거야. 그 로맨스 scam의 상대를 돼지라고 하잖아. 그걸 이미 우리가 작년 가을에 만든 거야.
캄보디아 뉴스에 돼지 잡기란 용어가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니, 거기서 내가 따온 거라니까.